제가 가입되어 있는 일하는 목회자들이라는 소셜미디어 그룹에 한 목사님의 글이 올라왔습니다. 첫 문장이 난 요즘 돈 때문에 돈다입니다. 내용을 보니 이런 글이었습니다. 어제 어느 목사님이 9월에 줄 테니까 50만 원만 빌려달라고 해서 고민 끝에 빌려줬습니다. 그랬더니 오늘 와서는 한 달만 쓰고 갚을 테니까 40만 원만 또 빌려달라고 그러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거절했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 목사님은 그동안 자기가 돈을 빌려줬는데 빌려가기만 하고 안 갚은 사람들을 생각나는 대로 쭉 나열했습니다. 30년 전에 350만 원 떼먹은 집사님, 16년 전에 700만 원 떼먹은 집사님, 17년 전에 150만 원 떼먹은 아들 친구 아버지, 18년 전에 1,500만 원 떼먹은 집사님, 13년 전에 2천만 원 떼먹은 집사님, 8년 전에 1,500만 원 떼먹은 집사님, 9년 전에 1,000만 원 떼먹은 집사님. 이 목사님은 참 신기하게도 집사님들한테 그렇게 돈을 많이 떼었더라고요. 심지어는 선교사로도 아마 계셨던 것 같은데 선교지에서 선교지 그 물품들을 교인들이 다 갖다 팔아먹고 심지어는 가입되어 있는 보험까지 해지하고는 그 돈까지도 다 가져가는 그런 일도 있었다는 겁니다. 그 글을 보면서 아, 이 목사님 참 힘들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처럼 사람 때문에 힘든 일들을 겪게 되죠. 꼭 돈 문제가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이유로 우리는 사람에게 실망하고 사람에게 상처를 받게 됩니다. 특히 그 대상이 우리가 믿었던 사람, 좋아했던 사람일 경우에 우리가 받는 상처는 회복되기 어려울 만큼 깊게 됩니다. 모르긴 몰라도 교회를 떠난 상당수의 분들이 인간관계로 인한 문제 때문일 거라고 그렇게 짐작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많은 분들도 그런 상처 한두 개쯤은 가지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 안에 아무리 상처가 있다 해도, 그 상처가 우리를 괴롭힌다고 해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쓰러져 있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 고통과 상처를 딛고 일어서서 전진해야만 하고 또 전진할 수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한 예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이 개척한 교회입니다. 바울은 다른 어떤 교회보다도 이 고린도 교회에 많은 공을 들였습니다. 더 오랜 기간 그곳에 머물렀고 더 열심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양육했습니다. 그 결과 표면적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진 것처럼 보였고 사람들이 바울 사도를 존경하고 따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유대에서 온 다른 전도자들이 그들의 마음에 혼란을 준 겁니다. 그 전도자들은 고린도 교인들에게 자신들이야말로 정통성 있는 사람들이라고 자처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들이 가르치는 복음이 진짜 복음이라고 그렇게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바울을 헐뜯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사실 사도가 아닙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그는 예수님의 12제자 중 하나도 아니지 않습니까? 그는 살아계신 예수님을 만난 적도 없습니다. 예수님께 직접 가르침을 받은 적도 없습니다. 그런 그가 여러분들에게 전한 복음이 제대로 된 복음일 리가 없지요. 그가 전한 복음은 부족함이 많습니다. 전도자들의 이 말을 들은 고린도 교인들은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전도자들의 말에 따라 그들이 가르치는 새로운 복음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멀리서 이 소식을 들은 바울 사도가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는 부랴부랴 고린도 교회를 찾아갔습니다. 그런데 교인들의 마음은 이미 굳게 닫혔습니다. 그들은 바울의 어떤 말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도리어 어떤 한 사람, 목소리 크고 과격한 한 사람은 모든 교인들이 보는 앞에서 바울을 모욕하고 바울을 교회 밖으로 쫓아냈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기가 개척했던 교회에서 자기가 가르쳤던 그 사람들의 손에 의해서 문자 그대로 눈물을 흘리며 쫓겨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취급을 받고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복수할 기회를 엿봤을까요? 만정이 떨어져서 내가 다시는 너희와 상종 안 하겠다고 그들과의 관계를 끊어버렸을까요? 아니요. 바울 사도는 이 중 어떤 선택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는 고린도 교회와 그 교인들을 위해 전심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그들이 다시금 돌이킬 수 있도록 애썼습니다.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한 통이 아닙니다. 두 통, 세 통 계속 보냅니다. 또 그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사람을 그들에게 보냅니다. 그들이 다시금 돌아올 수 있도록. 감사하게도 사도 바울의 노력은 어느 정도 열매를 맺었습니다. 바울을 공개적으로 비난했던 그 사람을 고린도 교인들이 스스로 치리했습니다. 그가 잘못했고 심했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바울 사도에 대해서도 마음을 조금씩 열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아직도 완전히 마음을 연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는 여전히 유대에서 온 전도자들의 영향을 받아 그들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의 가르침에 대해서도 여전히 반신반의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 자신을 향해서도 진짜 그 사람이 사도 맞아? 그거 사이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이런 상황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바로 이러한 형편 가운데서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자기 안에 있는 한 가지 목표를 오늘 본문을 통해 밝힙니다. 그 목표는 무엇입니까? 고린도 교인들의 회복, 그들의 완전한 회복입니다. 7절 말씀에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한다. 이게 바울 사도의 목표입니다. 9절에서도 바울 사도는 말합니다. 이것을 위하여 내가 기도하고 있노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바울 사도는 그들의 처벌이나 심판이나 복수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지금도 기도하고 있고 지금도 애쓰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 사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존경스럽지 않습니까? 어떻게 사람이, 우리와 같은 사람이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 마음에 아주 심각한 상처가 있는데 그 눈물이 아직 마르지도 않았는데 어떻게 그들을 향해 이런 태도를 보이고 그들을 위해 이렇게 행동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비밀을 오늘 본문 5절과 6절 말씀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5절에서 바울 사도는 엇나가고 있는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권면합니다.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확증하라. 그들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인들의 문제점, 그들의 믿음의 문제점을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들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믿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는 점에 있다는 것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 상태 가운데 있다는 것은 그들이 예수님과 상관없는 자, 실패한 자, 버림받은 자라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바울 사도는 뭐라고 말합니까? 6절에 우리가 버림받은 자 되지 아니한 것을 너희가 알기를 내가 바란다. 바울 사도는 어떻다는 겁니까? 바울 사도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안에 계신 것을 알고 있다는 겁니다. 그것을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앎과 믿음에 따라 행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 사도가 지금 고린도 교인을 위해, 그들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고 애쓸 수 있는 그 원동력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다 라는 사실을 그가 알고 믿고 그 믿음에 따라 그는 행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이 믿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기준으로는 도저히 이해되지 않는 8절과 같은 고백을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8절 말씀, 바울 사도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진리를 거슬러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라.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신은 진리를 거스르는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는 겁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은 오직 진리를 위한 일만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신 것을 내가 알고 그것을 믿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도 잘 아시는 선한목자교회 유기성 목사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그분의 간증 중에 자신이 가장 힘들었던 때에 대해서 말하는 걸 들었습니다. 목사님이 꼽은 가장 힘들었던 때는 어떤 교인이 자신에 대해 거짓 소문을 퍼뜨렸던 때였습니다. 한 집사님이 전혀 근거도 없는 거짓말로 목사님에 대한 나쁜 소문을 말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들은 다른 교인들이 재빠르게 그 기쁜 소식을 다른 사람들에게 전하기 시작했죠. 온 교회 안에 순식간에 그 소문이 다 퍼진 겁니다. 당연히 목사님 입장에서는 너무 억울하고 분해서 당장 그 집사님을 찾아가 따지고 싶었습니다. 따져서 개인적으로도 사과를 받고 공개적으로도 그 집사님이 자기가 거짓말했다라는 것을 밝히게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목사님은 그럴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결국 그 집사님은 더 이상 그 교회를 다닐 수 없게 될 테니까요. 목사님은 그 생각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이 손가락질하고 오해하고 자신을 비웃는 그 과정 가운데서도 한마디 말도 하지 않고 꾹꾹 눌러 참았습니다. 그 참는 게 쉬웠을까요? 아니요. 엄청난 스트레스 때문에 거의 죽을 것 같은 그런 지경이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그 목사님 누구만 바라봤겠습니까? 자기 안에 계신 예수님만 바라본 겁니다. 예수님께만 자기의 억울함, 자기의 아픔을 토로한 겁니다. 예수님께 자신의 고통을 말씀드린 겁니다. 여러분, 진리를 위해 일한다는 것, 사도 바울이 고백한 이 진리만을 위해 내가 일할 수 있다는 것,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기서 말하는 진리란 예수 십자가 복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은 십자가 복음을 위해서만 일할 수 있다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십자가 복음만을 위해 일한다는 것은 무슨 의미죠? 내가 하는 이 행동이, 내가 선택하는 이 선택이 예수 십자가 복음을 전파되는 데 쓰이느냐, 아니면 복음이 전파되는 것을 막고 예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데 쓰이느냐. 오직 이 질문을 가지고 십자가의 복음이 전파되는 방향의 선택만 하고 그런 결정만 하고 그렇게 간다는 뜻입니다.
예수님이 자기 안에 있는 것을 아는 사람, 그것을 믿는 사람은 누구라도 이렇게 행할 수 있습니다. 인간적인 성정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 안에서 그를 인도하시고 이끄시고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말씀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기가 그렇게 고통스러워서 하나님 앞에서 몸부림치는데 갑자기 어느 순간 자기에게서 눈물이 통곡처럼 쏟아져 나오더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눈물입니까? 하나님께 물었더니 하나님께서 그게 바로 나의 마음이라고 목사님에게 깨닫게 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누구를 향한 마음일까요? 거짓말한 그 집사님, 거짓말에 동조해서 목사님에게 손가락질하는 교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게 깨달아지니까 목사님이 더 이상 그 집사님이나 교인들이 미워지지가 않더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회복이 목사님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안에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십니까? 여러분 그 사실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이 진짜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사실을 믿고 알고 그것을 인정하며 사신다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선택은 딱 하나입니다. 여러분은 오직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증거되고 예수 십자가의 복음이 왕성하게 세상 가운데 퍼져갈 수 있는 그런 선택만을 여러분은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속이 시원한 선택이 아니고요. 여러분이 보기에 더 지혜로운 선택이 아니고요. 오직 진리만을 위한 선택을 여러분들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과연 그렇게 선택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과연 지금 그렇게 행하고 계시냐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라도 오직 진리만을 위한 선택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오늘 본문 15절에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인들을 향해 말하고 있는, 묻고 있는 그 질문을 여러분은 스스로에게 던질 수 있어야 합니다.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것을 너희가 과연 스스로 알고 있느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문자로만 알고 있어요. 이론으로만 알고 있어요. 물어보면 당연히 대답은 잘하죠. 예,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 건 나 알아요. 나 그렇게 믿어요. 말은 합니다. 그런데 삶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이 가운데 혹시라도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실제적인 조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이 진짜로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는 것을 믿고 그 믿음대로 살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은 예수님이 여러분 가운데 계시다고 치고 그렇게 행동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시다고 치고 그렇게 행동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은 사실이에요. 근데 문제는 뭐예요? 우리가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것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는 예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예수님이 내 안에 안 계신 것처럼, 오직 나의 자아만 지금 내 앞에 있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고 그렇게 결정하고 그렇게 살아가 버립니다. 이게 우리의 문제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을 바꿔서, 아, 나 믿음이 없어. 느껴지지도 않아. 하지만 말씀이 그렇게 하시니까, 말씀이 그렇게 알려주시니까 내가 그렇게 치고 한번 살아보겠어. 여러분이 이렇게 결단하고 행동한다면 제가 장담하건대 여러분 안에 놀라운 경험들이 시작되게 될 것입니다. 저도 이런 돌이킴의 경험이 있었습니다. 그전에도 예수님 믿었어요. 그리고 목회자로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제가 그렇게 느껴졌어요. 내가 진짜 예수님이 내 앞에 계시다고, 내 안에 계시다고, 내가 진짜 그렇게 믿고 지금 심방하고, 내가 그렇게 믿고 설교하고, 내가 그렇게 믿고 살아가고 있나 스스로에게 물었을 때 아닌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때 회개하고 제가 결단했어요. 주님, 제가 앞으로는 뭘 하든지 그렇게 믿고 그렇게 치고 제가 그렇게 행하겠습니다. 그리고는 제가 그렇게 행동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랬더니 여러분, 진짜 신기한 일들이 벌어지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이 심방을 갔어요. 과거에도 심방 말씀 준비하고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다 했어요. 그런데 과거의 심방과 그 이후의 심방이 달라졌습니다.
아멘.
어떤 집에 가서 심방하는데 그 가정의 사정을 말합니다. 사실은 우리 아들이 이러이러해서 상처 입고 교회를 안 나옵니다. 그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잘 기도할 수 있죠. 그런데 갑자기 제 안에서 걷잡을 수 없는 눈물이 터져 나옵니다. 여러분, 저 굉장히 체면을 중시하는 사람이거든요. 절대로 안 웁니다. 그런데 제가 울려고 해서 운 게 아니라, 울고 싶어서 운 게 아니라, 왜 우는지도 모르는데 눈물이 멈추지 않고 터져 나옵니다. 누가 하셨을까요? 제가 인정한 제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를 통해 일하기 시작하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삶을, 이와 같은 삶을 하나님께서 어떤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어떤 목회자에게만이 아니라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 모두에게 원하고 계신 겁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과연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계시다. 나는 그분을 바라보고 그분께 귀 기울이고 그분을 따라 살아간다. 밥을 먹던 일을 하던 무엇을 하던 나는 그분 안에서 그분 앞에서 행한다. 우리가 이렇게 치고 행동해 나가기 시작하면 그분은 과연 그분이 여러분 안에 계신 것을 증명해 보이시고 여러분 가까이에서 말씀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일하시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 한주교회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이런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그런 믿음의 공동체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하나님,